네, 저분 눈썹 다 빠질만 하다. <laughs> 이 라면 대표님 돈은 못 벌겠구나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맛있죠.
저도 요게 라면 먹어봤습니다.
네. 어떤 맛 드셔보셨어요?
한 박스를 먹었는데 정확히 뭐 무슨 이상한 맛들이 있더라고요.
다양해요, 맛이.
<laughs> 이상한.
무슨 봉골레, 봉골레 비슷한 맛인가?
맞아요. 봉골레 맛 있습니다.
뭐 하여튼 뭐 그런 게 있었던 것 같아요.
예. 너무
되게 특별한 라면이구나라는 생각을 한 적이 있고, 처음에 딱 한 박스 받아가지고 제 지인이 보내주셨는데 하나 끓여 먹고 나서 아, 이 라면 대표님 돈은 못 벌겠구나.
본인이 생각하기에 이 본인 가게에서 그런 힙함은 어디서 오는 건가요?
저는 뭐 요즘 젊은 친구들이 힙하다 힙하다는 뜻이 굉장히 좀 각자 갖고 있는 가치관에 따라서 좀 다른 것 같아요.
그쵸.
근데 이제 고잉메리 같은 경우는 좀 독특한 그런 어떤 시도들이 대중에게 어떻게 전달되느냐에 따라서 그 느낌이, 아, 여기는 남들이 시도하지 않은 것들, 남들이 가지 않은 길을 본인들만의 어떤 길을 통해서 만들어가겠다라는 그 정신이 사실 힙한 것 같은 느낌이에요.
그쵸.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는 처음에 제가 태국 식당을 이태원에다 시작했을 때 그때는 태국 음식이 많이 이렇게
그쵸, 그쵸. 없었죠.
없죠.
대중적이지가 않았어요. 몇
맞아요.
네.
군데밖에 없었는데
맞아요, 맞아요.
음.
그때 제가 태국 음식점을 일 층에 딱 하면서 테라스 문화라는 거를 처음, 예, 이태원의 테라스 문화를 제대로 한번 만들어보자 해서, 나를 왜 유럽 가면 우리 테라스 카페를 찾아, 찾아가는데 왜 우리는 테라스가 없을까?
어, 그럼 우리나라에 테라스를 처음 가지고 온 사람이에요? 오. 어. 오.
그러니까 남들이 이렇게 생각하지 못했던 걸 한번 도전해보고 저희 직원들을 조금 꽃미남들만 뽑아서
그치. 그게 유명했어요.
음.
예, 꽃미남 마케팅도 처음 한번 해보고, 그래서 저기 신문에 대문짝만하게 그런 마케팅 쓰는 가게라고 한번 소개되기도 하고, 그것 때문에 많은 고객들이 방문해 갔었죠.
어. 어. 좋다.
당시에 에스닉 레스토랑이 별로 없었는데, 근데 정말 홍석천 씨 레스토랑들이 이렇게 생기면서 완전히 대중화됐죠.
그렇죠. 네. 약간 문화적인 느낌을 좀 내는 식당을 만들자 했는데 성공을 많이 했었죠. 실패도 많이 했어요.
<laughs> 그거 물어보려고 그랬어요.
<laughs> 너무 앞서가가지고.
어.
아마 요게라면도 제가 봤을 때 고잉메리도 한 발 많이 앞서가는 것 같아서 돈은 못 벌지 않을까?
많이 많이 안 <laughs>
아니에요. 근데 지금 이 맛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상당해요.
걱정이 돼. 아, 전, 전 좋아해요.
마니아층이에요. 저도 좋아요. 저 먹었을 때 너무 맛있었거든요, 사실.
예. 근데 제 라면도 있거든요, 편의점에. 저 경쟁 업체라.
아, 그래서 계속 그 얘기를 하신 거예요?
예, 저 홍라면이라고 치즈 라면 있는데 매니아가 있더라고.
아, 있죠,
음.
예.
있죠. 서울메이드라는 브랜드를 만들어가지고 이 브랜드에서 브랜드들과 이제 협업을 하는 거죠.
음.
그런 식으로 이제 하면서 좀 많이 진행을 하려고 해요. 그래서
사실 이런 서울메이드라는 이런 프로그램 아니면 뭐 브랜드?
음. 네.
이거를 이제 소울메이드를 아직도 많은 분들이 모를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걸 알리는데도 사실 마케팅이 굉장히 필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요괴라면하고 같이 콜라보를 했겠죠.
그쵸, 그쵸.
예. 근데 가장 빠른 그 굉장히 좀 뭐 급하게 이렇게 효과를 내기 위해서는 저 같은 사람이랑 콜라보하는 거가 가장 좋아요.
홍석천님도 가게 하시면서 되게 다양한 뭐 마케팅이나 이런 사람들 끌어모으는 그런 홍보를 해보셨을 텐데 어떤 방법들을 좀 써보셨어요?
처음에 아무것도 몰랐을 때는 제가 그냥 테라스에 앉아 있었어요.
네. 아, 그냥 연예인이 앉아있는 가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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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예인이 앉아 있으니까 테라스에 앉아서 있었는데 아, 한 두 시간 앉아 있었나?
어.
저희 직원이 깜짝 놀라더라고요.
왜요?
사장님 얼굴이 반쪽이 빨개요.
<laughs> 타가지고. 어, 여기까지 탔겠네.
타가지고 이쪽만 이렇게 이렇게만 타가지고 그래서 어 그래?
어.
보니까 진짜 빨간 거예요. 그래서 반대로 앉아서 한 두 시간 더.
반대쪽에 앉아있어야지. 그렇지. <laughs> 이 요괴라면 포장지도 너무 특이해요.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 라면이 빠진 게 처음이라고.
그러니까 너무 특이해가지고 예뻐. 음. 근데 그게 없다라는 게 사실 저는 굉장히 야, 이, 이 대표님 되게 대단하시다. 예, 저분 눈썹 다 빠질만 하다. <laughs> 예, 저분 굉장히 머리 많이 쓰시는 분이다. 이런 생각을 좀 했어요.
아마 한국에서 처음일 거예요.
그럴 것 같아요.
최초라고 합니다.
라면이 빠져있는 사진의 패키지는 처음일 거예요.
어. 제 라면은 제 사진도 들어가 있는데.
아니,
<laughs> 예, 이제 라면과 제 사진이 또 박혀 있는데 아무것도 없어.
아니 그게 판매에 영향을 미칩니까?
음. 미쳐요.
본인 사진이 들어간 게?
그럼요. 음. 제 팬들이 얼마나 층이 단단한데.
솔직히. 아, 그래요?
이태원에서 특히 잘 팔려요.
<laughs>
예.